<laughs> 와, 완전히 아작이 났습니다. 이야, 어우, 손 시려. 어젯밤 하고 오늘 여기는 비가 굉장히 많이 왔나봐요. 이거 여기, 어휴, 여기도 좀 다 쓰러지고. 어쨌든 오늘은 이제 마무리 지려고. 어머, 여기 비닐 안에 도마뱀이 있어요. 도마뱀. 얘 왜 거기 왜 들어가 있니? 깜짝이야. 도마뱀이야, 도롱뇽이야? 도롱뇽 같은데요? 물속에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왜 들어가 있어? 어. 신기한 녀석입니다. 오유, 그래도 많이 빨개졌는데요? 꼭대기까지 그래도 빨개졌네. 와, 이거 뒤집어 씌워 놓으니까 훨씬 색깔이 있네. 아, 참. 안녕하십니까, 황금캐는 정선생입니다. 오늘은 시월 오일입니다. 여기 정선은 어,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이 많이 불었어요. 어, 지금 비닐을 씌워 놓은 것도 비를 맞아 갖고 좀 많이 이제 자빠지고 이랬네요. 아, 지금 저녁 한 다섯 시 반쯤 됐는데 여기 기온이 지금 십일 도예요. 어, 엄청 손실해요. 지금 손도 많이 시리고 그래요. 지금 오늘 밤에 그 산간지방은 서리가 온다고 어, 한, 그 예보가 있어 갖고 오늘 좀 불이 나게 좀 쫓아왔어요. 지난주에 저쪽은 좀 뽑았는데 시간이 바빠갖고 이쪽은 그냥 비닐을 씌워놓은 데는 좀 안 뽑았거든요. 어, 그래서 좀 빨간 고추가 좀 된 거는 오늘 밤이라도 좀 늦게 해서 따고 뿌리를 좀 뽑아 놓으면은 또 마주 딸까 해갖고 어, 좀 이제 오늘 고추를 마무리 지려고 합니다. 그래도 많이 빨개졌어요. 이쪽에 이제 비닐을 씌워 놓은 데 하고 이런 데 올라온 데가 지금 끝에까지도 많이 빨개지고, 아, 이렇게 빨개진 고추를 보면 참 신기합니다. 예, 이게 보면은 빨갛죠. 재밌습니다. 이 고추 보면은. 아, 비닐을 씌워 놓은 거가 효과는 좀 그래도 있어요. 빨리 익는, 어, 그런 효과는 있어요. 조금 뭐 이쁘지는 않은데 그래도, 어, 나중에 이제 비, 비닐을 씌우려면은 지붕처럼 한쪽은 높게 하고 한쪽은 낮게 해가지고 빗물이 이렇게 흘러가도록 하면은 잘 될 것 같아요. 어, 다음에 이제 할 때는 저도 이제 좀 그렇게 해야겠어요.
기둥을 좀 하나는 높게 하고 하나는 낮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음. 오늘은 일단은 고추를 다 뽑고, 어, 일단은 빨간 고추를 따고, 어, 요번에 뭐 비가 많이 왔는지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랬는지 아주 그냥 부직포가 싹 벗겨졌어요. 어, 저기는 다 익었어요. 그래도 많이 익었다. 어. <clears throat> 어, 그래도 좀 익었어요. 고추들이 좀 익은 게 보이네. 그래도 일단은 다 따고 이제는 좀 뽑아주고, 고추 따는 작업은 끝났습니다. 아이고, 한 시간 해서 이제 작업 끝냈고, 지금 현재 열 시입니다. 열 시. 아, 이제 여기도 지금 이제 비가 오니까 밤에 온도가 뚝 떨어져요. 지금 되게 추워요. 지금 한 구 도 정도 온도가 돼요. 아, 여기도 지금 세 물, 네 물째 땄나? 아, 요거 한 박스 또 땄어요. 여기가 이제 고추가 동해 받았다가 죽었다가 다시 이제 살아난 데인데, 이제 포기했다가, 어, 가만히 냅두면서 다시 살아나가지고 키웠던 데예요. 아, 고추가 그래도 많이 컸어요. 많이 크고 많이 달리고, 아직도 날씨만 좋으면은 뭐 쑥쑥 크겠는데, 이, 채소 이번 주 한 수요일쯤이면은 이제 서리가 올 것 같아요. 그래갖고 오늘 밤에 이제 싹 다 뽑아서 놔야겠. 여기 정선 고추 심은 데는 이제 올해 탄저병이 한 번도 안 왔어요. 이제 작년에도 한 번도 안 오고, 뭐 이제 칼슘 부족이나 뭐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고추가 조금 이제 곰팡이가 생긴 건 그런 건 있는데, 어, 탄저병이 여기는 하나도 안 왔어요. 여기가 산이 고추 심은 데가 마을이랑 좀 외따라, 외, 외떨어져 있어요. 한 이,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마을에서 고추 병이 돌면은 여기는 병이 안 와요. 그쪽에서 병이 돌더라도 멀리 있으니까 이제 곤충들도 이쪽까지 이제 날아올 수 있는 어떤 반경이 안 되거든요. 여기는 산에 가까워 가지고 산 밑이라 가지고, 어, 병이 이제 탄저병이나 이런 건 안 퍼져요.
예, 이제 고추를 싹 다 뽑았어요. 아, 이제 뽑아가지고 한 이 주 정도, 일주일이나 이 주 정도 지나면 이제 더 빨개져 가지고, 어, 좀 딸 수가 있거든요. 자, 요렇게 이렇게 순을 지금 뿌리를, 예, 싹 뽑아 버렸습니다. 에, 실험을 해보니까 싹 뽑아야지 빨리 빨개지더라고요. 아이고, 아, 허리 아파요. 아, 예초기로 탁탁 치면은 좋은데, 어, 우리는 양이 얼마 안 돼갖고 뭐 굳이 예초기로 칠 필요는 없고, 어차피 나중에 또 뽑아야 되니까 그냥 다 뽑고 있습니다 지금.